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. 선분 GH는 선분 DC랑 평행하고 선분 BC는 12cm일 때 선분 GH의 길이를 구하시오. 일단 G가 무게중심이므로 선분 AD는
무슨 선?
중선이므로
그렇지.
이 두 선의
BD와 DC는 길이가
BD와 DC는 길이가 같다. 그 중선이므로 여기 이 선의 B는 2대 1로 알 수 있고 이 DC와 BD의 길이가 같으므로 6cm이고 AG와 AD의
B가
B가 2대 3이므로 2대 3은 평행선 안에서 두 삼각형은 AA 닮음이기 때문에 2대 3은 X, GHX라고 두면 <laughs> X 대 6이라고 할 수 있다.
삼각형은 그치. 뭐가 그치.
그래서 3x는 12이다. X는 4.
잘했어.
GH는 4cm이다.